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영양군 영양읍에 있는 농가주택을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소개해 드릴 농가주택의 모습입니다. 위치는 영양군청에서 7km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인데요. 본건 주변으로 918번 지방도로, 31번 국도, 군청, 그리고 거의 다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네, 본건의 형상입니다. 2016년 2월 보존등기 처음 등기를 냈습니다. 경량 철골구조, 기타 지붕 단층 단독주택입니다. 건물은 10.89평입니다. 그렇지만 제시의 건물, 공부에 등재되지 않은 건물까지 포함하면 모두 27평 정도가 됩니다. 이어서 토지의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969평입니다. 지목이 전이기 때문에 농지이기 때문에 농지증이 필요한데요. 이 물건에 관심이 있는 분은 사전에 관할 읍면, 관할읍은 영양읍이니까요. 영양읍사무소에 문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토지의 모습입니다. 네, 너무 길고 커서 이제 반으로 나눠서 두 번의 이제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공부에 등재되지 않은 제시의 주택이 있습니다. 네, 본주택, 공부에 등재된 주택은 약 10평, 또 등재되지 않은 제시의 주택도 한 10평 정도가 됩니다. 네, 이쪽은 이제 제시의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제시의 가축, 비나 해를 가리는 그런 이제 가림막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기역이라고 쓴 곳이 이제 제시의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 진입도로 상태 및 주변 모습입니다.
네, 진입도로의 모습을 살펴보았고요. 이번에는 이제 매각물건 현황입니다. 6은 토지인데요. 면적은 969평, 감정가는 3,600만원. 목록 7은 건물인데요. 감정가는 2,100만원, 제시의 주택들의 감정가는 1,250만원이 나와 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본건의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1,850원입니다. 보전관리지역, 공장 설립 승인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네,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이제 부정형으로 이제 길다랗게 생겼습니다. 네, 이제 본건이고요. 이제 주택이 이만큼 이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임차인 현황에서 임차 내역을 알아보겠습니다. 임차인 김문화는 건물 및 제시의 건물을 본인의 비용으로 건축하여 2014년부터 10년간, 내년까지인가요? 네, 10년간 사용하는 조건으로 전세보증금을 대신하여 임차하였다고 진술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알고 계시고요. 따라서 권리분석, 따라서 임차인 인수금액은 없습니다. 도로 상태는 3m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요. 그 외 등기부상 권리, 지상권 여부, 쓰레기 적치 여부, 아무런 하자가 없는 우량한 물건입니다. 네, 주요 용도입니다. 영양읍 지역 농가주택을 찾고 있는 분들은 본건 주택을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건 내역입니다. 본건 소재지는 경상북도 영양군 영양읍 화천리 275 배바들길 212, 감정가는 7,085만 8천원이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70% 4,960만 1,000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10% 496만 100원이고요. 네, 이어서 본건의 사건 번호는 2021 타경 532, 물건 번호는 5번입니다. 대구지방법원 영덕지원 영덕법원 경매 1개가 담당이고요. 매각기일은 23년 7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소재지 경북 영양군 영양읍 화천리 275, 물건 종류는 주택이고요. 건물 면적은 10.89평, 토지 면적은 968.91평, 매각 물건은 건물 전부, 토지 전부 그랬습니다. 예, 조금 전에 이제 세입자가 임차인이 보증금을 안 내고 자기 돈으로 건물과 제시의 건물을 지어서 10년 동안 사용하기로 했다고 했는데, 여기는 이제 그런 거 이유를 봐주지 않고 건물 전부, 토지 전부를 이제 매각한다고 했으니까 누구든지 이제 낙찰받으신 분, 나는 건물 전부, 토지 전부를 낙찰받았다. 그러니까 비켜주시오. 이렇게 해서 이제 해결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찰 진행 내용입니다. 1차에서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정가의 70%인 4,960만 1,000원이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이 되겠습니다. 네, 법원 문건과 로드뷰를 잘 살펴보고 현지 시세를 알아본 후 마음에 쏙 들 때 현장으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